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관여했다는 의혹으로 고발된 사건을 수사 중인 경찰이 김 여사가 내부 정보를 미리 알았다는 혐의를 우선 불송치로 결정했습니다. 조용국 기자입니다.
서울경찰청 금융범죄수사대는 지난 26일 김 여사의 자본시장법상 미공개 중요정보 이용 혐의에 대해 범죄가 구성되지 않는다고 판단해 무혐의 처분했다고 28일 밝혔습니다. 그러나 경찰은 김 여사가 도이치모터스의 시세조종에 개입했는지에 대한 의혹은 계속 수사할 방침입니다. 앞서 더불어민주당 검찰독재정치탄압대책위원회는 지난달 11일 검찰이 권오수 전 도이치모터스 회장의 시세 조종 범위가 2012년 12월 7일 끝났다고 봤으나 2013년 초 다시 주가가 오르는 등 범행이 끝나지 않았다는 정황이 드러났다며 김 여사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. 대책위는 김 여사가 2012년 11월 권 전 회장에게 신주인수권 51만 464주를 주당 195.9원에 장외 매수했고 2013년 6월 신주인수권을 다시 타이코사모펀드에 주당 358원에 팔아 약 8개월 만에 82.7%의 수익률을 거뒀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 과정에서 김 여사를 포함한 지인의 자금을 동원했다며 김 여사 역시 자본시장법상 시세 조종 혐의가 있다는 것입니다. 또 김 여사와 도이치모터스 또는 권 전 회장과의 특수관계에 비출 때 김 여사가 도이치모터스의 투자 유치 정보를 미리 알았을 것이라며 자본시장법상 미공개 중요정보 이용 혐의에도 해당한다는 입장입니다. 매일TV 뉴스 조영국입니다.